자, 안녕하세요. 맛집감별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리게 됐는데, 오늘은 이제 그 직원들이 이제 오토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그거 말고도 이제 직원들이 이제 그 현금 결제를 하든지 카드 결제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직원들이 어떤 방법으로 이렇게 횡령을, 그러니까 돈을 띵까는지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서 지금 여기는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오픈한 저희 가게예요. 초간의 장어구이 2호점이고요. 테이블은 8개입니다. 아직 광고를 안 했는데 그래도 매출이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포스기입니다. 이제 직원들이 어떻게 돈을 띵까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일 흔한 방법입니다. 제일 간단한 방법인데 이거는 캐치를 빨리 할 수가 있어요. 어떤 방법이냐면은, 자, 이게 결제를 이제 포스기를 치죠. 그래서 이제 상차림하고 뭐하고 술, 소주, 맥주 먹고 주문을 합니다. 주문을 하면은 돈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다 이렇게 계속 찍어요. 이제 손님들 술 시키면 맥주도 찍고 이렇게 하고, 이 상황에서 직원들이 어떻게 돈을 띵까냐. 만약에 손님들이 이렇게 결제를 할 때 신용카드를 하면 상관이 없어요. 신용카드는 어차피 매출이 다 뜨니까. 근데 이 직원들이 만약에 이제 손님이 이제 현금을 내요. 현금이 지금 얼마죠? 47,000원인데 이거를 현금으로 주시면은 현금 눌러야 되잖아요. 이렇게 단순 현금 결제를 눌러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 현금을 받고 다 전체 취소를 해버립니다. 그리고 이 메뉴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럼 이게 뭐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렇게 포스상으로는 모르는데 이게 조회가 다 가능합니다. 이 포스기 자체, 이제 포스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지만 보통은 OK 포스를 쓰시죠. OK 포스를 쓰고 뭐 이제 이 웹 정보라는 데 들어가면은 다 취소 내역도 다 볼 수 있고 언제 뭐를 주문했고 언제 취소를 했고 다 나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캐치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손님이 뭐 이제 결제를 하고 한 2시간 뒤에 갑자기 전체 취소를 했다. 이런 게 있다면은 좀 의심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 손님한테 이제 손님이 현금을 주시면은, 자, 예를 들어서 소주를 먹었어요. 이렇게 먹었는데 이제 손님이 또 현금을 주세요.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든 털어야 돼. 근데 이제 전체 취소를 하면 걸릴 것 같고, 그럼 어떻게 하냐. 일단 이거는 자, 전체 취소를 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어떤 방법으로 횡령을 하냐. 이제 공깃밥 하나로 할게요. 1,000원짜리로. 결제로 넘어가기 때문에, 매출로 잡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제 손님이 현금을 줬어요. 그러면 현금을 찍어야 되는데 안 찍고 어떻게 하냐. 현금을 받고 신용카드로 넘어갑니다. 종료를 누르고 임의등록이라는 게 있어요. 임의등록을 누르고 확인, 그 다음에 카드사 KB로 찍으면은 보시면 이렇게 결제가 돼버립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결제가 돼버려요. 그러면 이거는 파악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신용카드로 결제를 한 거기 때문에 파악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잡아야 되냐 라고 했을 때, 일단은 이제 그 뭐 캐시노트나 이제 뭐 카드 매출을 조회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곳에 가셔가지고 직접적으로 매출이 얼마 나왔는지, 그리고 이제 그 들어가서 승인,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실질적으로 매출이 끊긴 그런 매출하고 포스기상하고 매출을 확인해 봐야겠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이제 포스기에는 100만 원이 찍혀 있어요. 근데 이제 뭐 카드사에서 매출 조회를 해보니까 뭐 90만 원이야. 그럼 10만 원이 벌써 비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 신용카드 조회 자체도 그 다음날 바로 되는 게 아니라 뭐 삼성카드나 그런 데는 좀 약간 늦더라고요. 그래서 한 2, 3일 정도 뒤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장님들, 직원들 의심되시면은 좀 자세하게 포스기를 잘 보셔야 되고, 의심을 하는 게 물론 이제 좋은 건 아니지만 항상 조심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왜냐면은 직원들이 뭐 물론 이제 뭐 나쁜 마음을 가지는 사람들도 있지만 보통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가끔씩 이렇게 가게가 이제 뭐 사장님이 잘 안 나오고 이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횡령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젊었을 때 이제 그 사람들 관리하는, 이제 술집에서 사람들 관리하는 했었는데, 첫 번째 이제 결제할 때 손님한테 현금 받고 전체 취소한 거, 그걸로 한 몇백만 원 정도를 횡령했던 친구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다 법적으로 처리했는데 그 친구들은 전혀 죄책감 같은 게 없더라고요, 보니까. 죄책감도 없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는 거니까.
우리 사장님들도 혹시라도 돈이 안 맞거나 조금 의심이 된다 라고 하시면은 이 포스기 안에 모든 게 다 있습니다. 포스기만 잘 보시고, 오늘 뭐 제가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 이거 말고도 정말 많아요. 근데 이제 제가 좀 정리를 다시 해가지고 우리 사장님들 반응 보고 괜찮으면 영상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힘드실 텐데 저희도 너무 힘듭니다. 힘든데 코로나 잘 버텨가지고 매출 더 많이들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맛집감사였습니다.